11절 전문으로 가겠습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그래서 오른손에 드신 자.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19탄입니다. 노래가 노래로 끝나지 않으려면 이라는 제목이에요. 설 명절을 잘 보냈죠, 여러분? 저도 이제 조카랑 가족들 모였는데, 아, 조카 우리 귀엽잖아요, 주한이? 벌써 이제 많이 컸어요. 그죠? 이 친구가 이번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때문에 기쁜 제가 선물을 하나 사줬습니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우와. 야, 너 산아. 근데 너무 비싼 거 했다, 산아. 이거 비싸.
키가 많이 컸죠.
그러니까 이거 너무 비싸.
아, 저희 형이에요. 저희 형.
우와.
아유, 귀엽죠? 예. 저거를 메고 한 30분을 메고 있었어요. 실내에서. 예, 그래서 귀여운 우리 주한이와 함께 사진 찍었죠. 근데 요 이제 제가 이러고 나서 이제 또 밥 먹고 막 노는데, 이제 거실에서 제가 이제 아빠 엄마랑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아빠가 계속 이제 뭔가 중요한 뉴스 같은 거 유튜브에 보고 계시는 거야. 그러니까 대화가 잘 못 끼시는 것이 아빠는 유튜브 보느라고. 그걸 보더니 갑자기 저희 와이프랑 형수님이랑 주한이가 저 방으로 뚜루룩 들어가더니 갑자기 막 무슨 챌린지를 찍듯이 막 소리를 질러. 그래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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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래서 혼자 지들끼리 막 웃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봤더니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마지막이야.
그래서 이제 아빠한테, 저희 아빠죠. 저희 아빠한테 아빠 유튜브 그만 보고 저희랑 얘기해요 라는 것보다 그냥 너 유튜브라는 걸 작곡 작사해서 그냥 저렇게 찍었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아빠가 보시더니 굉장히 웃기신 거지, 아빠도. 그래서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하면서 하신 거예요. 제가 저걸 왜 여러분께 보여줬냐면 오늘 우리가 접한 본문도 뭐예요? 노래예요. 그죠? 모세가 부른 노래. 이 모세 노래는 우리한테는 뭐가 있을까? 국민가요. 우리 뭐 있니? 예전에 아파트? 로제의 아파트 말고 그런 그 남행열차 뭐 이런 국민가요가 있잖아. 잘 모르는구나. 미안하다. 너무 미안하다. 여튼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100명 세워놓고서 이심전심 게임하듯이 여러분이 떠오르는 가장 우리의 감격적인 노래는 뭐가 하나 둘 셋 하면 한 90명은 모세의 노래요 할 거예요. 그만큼 이 모세의 노래는 이들에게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국민 가요처럼 자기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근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왜 근데 이 좋은 노래가 출애굽기에 갑자기 등장했지? 지금 여러분 우리 홍해 이야기 좀 어제도 지난주에 배웠잖아. 근데 갑자기 웬 노래? 아, 이제 진지하고 좀 흥미진진한 것들이 나타날 것 같은데 노래가 끼어드니까 흐름이 끊기잖아. 너희들 드라마 보거나 뭐 할 때 갑자기 노래 광고 뜨면 너무 싫잖아. 그런 거예요. 왜 갑자기 노래가 등장해? 왜일까? 한번 생각해봤니? 이번에 생각해 보시면 돼요. 왜 대체 노래가 갑자기 등장했지? 근데 여러분은 이미 본능으로 알고 있습니다. 노래가 갖고 있는 어떤 힘이요. 뭐지? 국어 시간에 좀 배웠니? 아, 이제 배우겠죠? 산문 재미없지 않니? 그죠? 근데 시 이런 거 좀 다르잖아. 시, 시가 이런 것들. 너희가 잘 아는 단심가 이런 거 알죠? 하여가 단심가 알지? 몰라도 아는 척해. 그러니까 하여가 그런 거죠. 이방원이 이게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하면서 이제 그들이 그 사람을 꼬시는 거잖아. 아, 내 편으로 이제 넘어와라. 근데 상대편이 이 사람이 뭐라 그래? 이 몸이 죽어 죽어 일백병 고쳐 죽어 하면서 자기는 이 정절을 지키겠다. 그 당신에게 넘어가지 않겠다. 이거를 야, 너 우리 편 와라 하는 말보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노래로 말을 했죠. 그때 이 사람도 싫습니다 라고 말을 하지 않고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이렇게 노래로 답하는 건 훨씬, 훨씬 뭐예요? 그 임팩트나 메시지가 더 강력히 남아요. 그것을 읽는 우리도 아, 쟤네가 서로 이런 말을 주고받았다라는 걸 넘어서 아, 서로 간에 마음이 이렇구나라는 걸 깊이 오랫동안 느끼죠. 기억하죠. 이게 노래의 힘이죠. 또 노래 우리 일상에도 있죠. 요즘 시대에 이제 10년 전에 초등학교 2학년이 지은 시래요.
이번 시험에 1등하는 상상, 전교 1등의 위상. 하지만 그것은 몽상. 라임이 끝내주죠. 하지만 11시 기상, 시험 전날까지 미루는 일상, 시험 문제는 진상. 더 있어. 더 있는데 내가 잘라온 거야. 이게 초등학교 2학년. 아, 이 단심가의 민족, 하여가의 민족의 힘이죠. 여러분 뭐예요? 우리 그냥 공부하는 거 싫고요, 1등하는 거 힘들고요, 부담스러워요 라는 말보다 이런 노래가 굉장히 임팩트 있게 다가오죠. 똑같아요. 여러분도 경험이 있을 거야. 노래가 내 삶에 깊이 남아있는 거. 말할 때 그렇잖아. 만약에 예를 들면, 예를 드는 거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 뭐 은찬이나 이런 애들이 친구들, 친구 주훈이나 이런 애한테 나랑 별 보러 갈래? 이거보다 나랑 별 보러 가지 이러면 뭔가 더 싫어? <laughs> 그래, 안 좋은 예도 있구나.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할 때 노래가 주는 힘이 있다는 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냥 말로 너는 뭐해? 뭐 이렇게 오늘 어디 갈래? 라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노래가 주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모든 발라드 이런 말랑말랑 노래들은 다 뭐예요? 그냥 말로 해도 되는 걸 노래로 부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 오래 기억이 남잖아요. 똑같아요. 노래는 말보다 훨씬 강력한 힘이 있다는 건 우리가 경험으로 알죠, 이미. 똑같아요, 여러분. 성경에도 오늘 모세 노래가 있지만 이 모세 노래가 출애굽기에 있는 노래가 저 성경 맨 끝에 요한계시록에서 한 번 더 등장하는데 모세가 부른 노래는 아니에요. 근데 모세의 노래라고 새롭게 지칭하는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요. 자, 이건 넘어갈게. 자, 넘어갈게. 요거요. 보세요. 모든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이 서서 노래하는데 뭐래요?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근데 그 노래가 어떤 노래? 어린 양을 위한 노래래요. 그 가사가 이렇죠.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가 하시는 일은 놀랍습니다. 위대합니다. 보세요. 오늘 부르는 모세 노래와 내용이 훨씬 업그레이드예요. 오늘 여기서는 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집트 사람들 다 죽었네, 하하, 하나님은 놀랍다 이랬는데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건 놀라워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타이틀이 모세의 노래이면서 또 뭐야? 어린 양을 위한 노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할 때 내가 부르는 노래이면서 동시에 그것은 반드시 뭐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노래여야 돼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방식이에요. 내가 이렇게 신나서 흥겨워서 부르는 거 아직 먼 거야. 제가 이걸 묵상하면서 오늘 여러분 이 기도가 나왔어요. 내가 하나님, 우리 고등부 아이들이 이번 수련회 때 가서 갔다 오고 나서 이 2025년도 겨울 수련회를 나중에 떠올릴 때, 아, 그거 그때 뭐하고 놀았고 뭐 이거 이전에, 아, 그때 함께 노래했던 그 노래, 아, 그때 함께 찬양했던 그거. 근데 그게 나의 노래를 넘어서 뭐예요? 예수님을 위한 그 노래. 그리고 이게 모세의 노래 또는 찬양팀의 노래가 아니라 나 허찬의 노래, 그죠? 김민서의 노래, 장현이의 노래, 이경률의 노래, 내가 예수님을 위해 부르는 그 세레나데 같은 그 노래, 이거를 우리 아이들이 하나씩 갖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제가 그런 기도가 나왔어요. 여러분이 그냥 아, 나 이번 수련회 재밌었다가 아니라 2025년 그때 겨울 수련회 떠올리면 떠올려지는 예수님을 위한 나의 노래, 이게 떠올려지는 거. 여러분, 이게 여러분에게 남겨지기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기도로 삼으세요. 하나님, 내가 이번 수련회 때 이 모세의 노래를 뛰어넘는 나 허찬의 노래, 예수님을 위한 허찬의 노래가 하나 내 삶에 생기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거 기도하세요. 노래의 힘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예요. 현재화. 성경에 제가 몇 번 얘기한 바가 있기도 한데 이런 표현이 있어요. 특이한 이제 동사인데 선취적 미래 완료. 여기 뜻이 있죠. 아직 일어나지고 완성되지도 않았어. 근데 이미 그게 끝난 것처럼 선포하는 거야. 이런 표현이 구약에 되게 많아요. 한번 찾아봅시다. 여호수아입니다. 한번. 왜 안 넘어가지? 여호수아 1장. 여러분이 큐티를 한다면 여호수아를 알 텐데 그럴 많은 아이들이 그렇진 않네요. 그래서 여호수아 1장 1절과 2절을 보면 이 선취적 미래 완료가 어떤 의미인지 아주 잘 나와 있어서 그걸 보면 여러분이 아, 이런 거예요 라고 알 거예요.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2절. 여호수아는 구약에 있죠. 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2절. 네, 찾았나요? 한번 천천히 잘 보세요. 네. 거기는 동사들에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자, 1장 1절부터 2절 천천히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자, 마지막 3절 하나 더 갑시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상하죠, 여러분? 발견했어요? 지금 1절 2절에 뭐예요? 일어나서 건너가 저 주는 땅으로 가라. 뭐예요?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 너가 받을 그 땅으로 가. 아직 행동이 돼서 뭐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라고 해요? 그 다음 절에 그 땅으로 가는데 그 땅은 어떤 땅? 너희가 밟는 모든 곳은 내가 너에게 주었대요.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요. 근처도 도달하지 않았고 이제 출발도 안 했는데 내가 이미 너에게 줬어. 이게 선취적 미래 완료예요. 미리 취득하는 미래형의 완료예요. 아직 나한테 일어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이런 표현을 쓰세요. 왜일까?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이 말한 것을 그대로 지켜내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그분은 가능한 표현이에요. 내가 이미 줬어. 저 아직 근처도 안 가는데요? 내가 줬다니까. 그럼 우리 뭐 하면 돼요? 이걸 노래함으로 현재화시키는 거예요. 모세가 그래요. 오늘 모세가 이런 말합니다. 가사만 그냥 봐봐. 노래 가사예요, 모세. 주의 거룩한 그 처소에 들어가게 하셨군요. 질문! 들어갔어 지금? 이제 홍해 건넜어. 무슨 어디에 가? 도착하지도 않았어 아직. 여러 나라가 듣고 떨었어? 아니야, 이집트만 그냥 무서워했어. 그 다음 봐봐. 그 수많은 민족들이 돌같이 굳어졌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걸 우리가 성소, 그 거룩한 곳에 우리가 들어가게 됐다? 들어갔니? 아니야, 이제 홍해 지났는데 뭐? 근데 뭐 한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이 선취적 미래 완료로 그거 내가 줬어 라고 하는 걸 노래로 현재화시킨 거죠. 네, 아직 일어나지 않고 나에게 오지 않았지만 나의 이 노래로 그것을 현재화시키겠습니다. 이게 노래의 힘이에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바람이 있죠. 뿌연 상상 바람도 있겠지만 하나님 나에게 약속하신 걸 좀 내 삶을 지켜주세요, 이끌어주세요라는 바람이 있다면 그거를 이 현재화시키는 방법, 노래예요. 오늘 내가 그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아까 화음이가 소개한 수련에서 부를 그 노래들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 아직 나에게 다가오지 않고 성취되지 않은 미래의 것을 오늘 현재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힘이죠. 지난주에 제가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는 방법, 그분이 밤새도록 내 삶에서 일하는 걸 보는 방법, 어떻게 봐? 안 보여. 어떻게 보냐고요? 현재화. 하나님이 아직 내 삶에 뭘 하는지 안 보여. 근데 뭐예요? 그 약속을 기억해서 현재 노래할 때 그분이 일하시는 걸 내가 보게 돼요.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세상의 유혹 시험이 쭉 있다. 3절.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이게 뭐예요? 현재화죠. 지금도 갑자기. 그죠? 1절 2절은 우울해요. 아우, 세상에서 막 이러고 어떻게 할지 몰라 헤매고 있어요 제가요. 근데 3절에서 믿음의 눈을 보는 현재화하는 노래를 통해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노래하는 거죠. 노래의 힘이에요, 여러분.
수련회 때 우리 거기서 연습할 거 이 노래의 힘입니다. 마지막 성경 필사. 제가 아까 그랬죠. 그 글씨를 우리가 보면서 쓰는 게 왜 중요하냐고. 그걸 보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내다보는 거예요. 그냥 쑥 읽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10대 청소년 때 되게 많이 해. 너희는 잘 모르겠지만 크리스천 쪽에서는 힙한 일이에요. 필사. 미국 애들 많이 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할 때 이 하나님이 내 삶에 뭘 하시는지를 보겠다는 마음으로 쓰세요. 질문하시고. 아까 말했죠? 패드도 오케이. 자, 오늘 결론. 노래만으로 끝나면 안 되거든요. 덕담이 있었어요. 한번 보세요.
주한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사람으로 건강하게 자라.
볼륨이 좀 키워질까요?
네.
그리고 졸업 축하하고 입학도 축하하고 어디서든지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할게.
네.
사랑해.
네.
주한아, 어디 가서도 사람들 행복하게 지내고 싸우고 열받을 때도 참고 좋은 선생님 만나고 좋은 친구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하길 바란다.
막 나눠주고 많이 나눠주고.
네.
뽀뽀로 갚으세요, 수환아.
주한이가 우리보다 더 잘 자랄 거야.
뽀뽀로 갚으세요.
삼촌보다 아빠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그래요. 뽀뽀 주세요, 뽀뽀.
감사합니다.
Love you.
주한이.
주한아, 선물 있어.
주하나, 주하나, 선물, 선물.
졸업 선물, 입학 선물.
선물 있어.
<laughs> 우와, 여기서 봐, 아, 여기서 봐, 여기서. 아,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네. 보세요. 이제 이 아이가 이러고 나서 진짜 30분 내내 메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질문합니다. 이 아이가 막 아까 막 아 너무 좋아요 막 그래서 막 3초만 막 좋아했잖아요. 사실은 이 아이에게는 자기 안에 노래죠. 와, 내 가방, 와, 나 초등학교 간다. 근데 이 아이가 가방 갖고 기뻐하는 것만으로 저와 제 와이프와 우리 가족들이 만족하고 기뻐할까요? 와, 좋아, 저 가방 좋아요. 이걸 원해서 가방을 선물한 거 아니죠. 왜 선물했어요? 이 아이가 초등학생답게 그냥 살아가는 거, 그죠? 내가 받은 이 가방의 기쁨, 와, 좋아요. 그러면 그 가방을 잘 메고 초등학생으로 잘 배워가. 이걸 우리가 바라는 거지. 그렇잖아요? 하나님이요, 저희가 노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현재화하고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내 안에 간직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이 크리스천으로서, 청소년 크리스천으로서 크리스천에 어울리게 사는 삶까지가 하나님의 노래에 바라시는 마음이에요. 수련회 끝나고 와, 그 노래 좋았어요. 노래만 남으면 안 돼. 노래에 어울리는 삶.
여러분이 10대 청소년으로서 이번 제가 기도하자고 했잖아요. 뭐예요? 하나님, 제가 노래를 갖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나의 노래, 예수님을 위한. 그리고 현재화하는 습관을 들여서 내가 크리스천에 어울리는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합시다. 우리 이번 주 함께 찬양하고, 자, 함께 일어납시다. 일어나서 우리의 노래가 단순히 한 번의 노래로 끝나지 않으려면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그 노래에 어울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좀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거대한 폭풍 가운데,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2절로 고백합시다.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새, 어디로 갈지 몰라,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실패와 절망으로. 우리 3절 한 번 더 할까요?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이 노래로 그 은혜를 현재화합시다. 믿음의 눈을 들며, 믿음의 눈, 보이는 분 계시네. 언제요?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분을 위한 노래입니다. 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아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 전쟁은 하나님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한 번 더 합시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주를 찬. 이 노래의 힘을 경험하십시오. 전쟁은 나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한 건 아니니 주를 찬양, 찬양. 손을 전쟁은 하나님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믿음의 눈을 엽시다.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우리 시간 기도할 때요, 여러분 아까 말한 노래의 힘을 떠올리면서 이번 수련회를 우리가 맞이할 때 그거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번 겨울 수련회를 내가 한 달 후, 1년 후, 5년 후에 되돌아봤을 때, 아, 그때 내가 예수님을 위해 불렀던 나의 그 노래가 떠오르는 거. 그래서 말로 다 길길이 일일이 다 표현하지 못해도 그 노래 하나가 내 마음에 남겨져서, 아, 그 해에 나 예수님 위해 이런 노래를 불렀지라는 그 노래가 내 안에 채워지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요, 그 노래에 걸맞는 어울리는 삶을 살 수 있는 10대 청소년 되게 해달라고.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삶에 이번 수련회 통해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수련회 통해서 우리가 노래의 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말로 일일이 다 설명해내고 기억해낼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노래가 얼마나 힘있고 은혜롭게 우리의 삶에 작용될 수 있는지 우리가 함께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 볼 수 있도록, 이 노래가 우리의 삶에서 채워질 수 있도록, 예수님 그리스도를 위한 노래가, 나의 허찬의 노래가 남겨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기 원하고, 또 그 노래에 걸맞게 내 삶이 채워져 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 삶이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아이들, 또 중등부 아이들까지 주님께서 부르는 이 노래가 이 노래에 걸맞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마련해 주시고 만들어가 주시고 빚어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세의 3000년 전 노래가 오늘 우리에게 현재화되어서 하나님의 노래하고 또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허락하신 그 은혜의 노래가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재료가 되게 도와주셔서 내가 또 넘어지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한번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내게 약속하신 것을 미래적으로 이미 이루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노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가 노래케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선지적 미래 완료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노래를, 나만의 노래를 만들겠노라 다짐하며 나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반별로 보겠습니다.